And this little creature we call Bitcoin is doubling that, sixty percent.
그런데 이 작은 존재, 우리가 비트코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 수익률을 두 배로 올려 플러스 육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매년 칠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십이 년 동안은 백이 퍼센트 상승했으며 십사 년 동안은 백육십팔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은 경쟁자, 국가, 기업, 채권자, 문화, 통화로부터 발생하는 상호 위험을 가지지 않는 자산입니다. 비트코인은 자산들 중에 가장 높은 샤프 비율을 기록하며 가장 낮은 상관관계를 보여줍니다. 저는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자본시장에 물리학과 공학의 기본 원칙을 적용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탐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This is the wealth in the world. It's distributed across real estate and bonds and equity. And the little block in the lower left corner is Bitcoin at one point eight trillion.
이것은 전 세계의 부의 분포입니다. 부는 부동산, 채권, 주식에 분포되어 있으며 그래프의 왼쪽 아래에 있는 작은 블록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일 점 팔조 달러로 표시됩니다. 참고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처음 도입했을 당시 비트코인의 시장 규모는 백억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사 년 만에 열 배 성장한 겁니다. 이 차트를 다른 방식으로 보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가장 중요한 통찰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 통찰은 바로 부유층, 대기업, 그리고 대부분의 자산 관리자들조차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는 하나의 핵심적인 아이디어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전 세계 부의 절반이 장기적인 가치 저장 수단을 찾아 투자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단지 자본을 지키길 원합니다. 즉, 자신이 가진 부를 잃지 않고 유지하려는 겁니다.
Another way to say it is, I just want to stay rich. I want to keep my money.
다른 말로 하면 저는 부자로 남고 싶습니다. 제 돈을 지키고 싶어요. 세상에 자기 돈을 잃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부, 기업, 부자도 가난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아무도 자기 돈을 잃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이 원은 사백오십조 달러의 장기 자본을 나타내는 겁니다. 다음에 누군가 이런 말을 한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트코인의 활용 사례는 뭘까요? 활용 사례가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활용 사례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백오십조 달러, 즉 전 세계의 모든 자본을 아우르는 개념입니다. 비트코인의 활용 사례는 바로 당신의 돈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정확하게 깨달아야 할 핵심입니다.
사람들이 자산을 사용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장기적인 자본 보존이고 두 번째는 실용적인 가치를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요트, 비행기, 제빵소, 농장, 목장, 항공사는 모두 실용적 가치를 나타냅니다. 벽에 걸린 그림조차도 실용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죠. 세상의 절반은 실용적 가치를 위해 존재하며 나머지 절반은 자본의 보존을 위한 것입니다. 자본 보존의 어려움은 그것이 금융자산에 의존할 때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소멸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모든 투자 자산은 날씨, 전쟁, 세금, 상속세, 소득세, 소비세 등의 다양한 요소로 인해서 가치가 소멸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바로 모든 기업들의 텐케이 보고서에 나오는 리스크 요소들입니다. 금융자산은 자본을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금융자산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토지, 건물, 그리고 물리적인 자산을 구매합니다. 하지만 물리적 자산도 가치 감소에 직면합니다. 만약 플로리다에 허리케인이 곧 닥칠 예정이라면 여러분들은 허리케인 보험을 들 수도 없고 현실 세계의 혼돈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물리적 자산이 망가지는 다양한 이유를 하나하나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럼 가치 감소의 비용은 무엇일까요? 혼돈, 혼란, 경쟁, 인플레이션, 정치, 그리고 전쟁으로 인한 비용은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비용은 약 삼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즉 사백오십조 달러의 삼 퍼센트로 연간 십조 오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매년 수조 달러의 자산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용도가 무엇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그 답은 이렇게 사라지는 십조 달러를 잃지 않는 것, 이거라는 겁니다. 바로 자본을 지킬 수 있다는 점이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모여드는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이 없는 세계에서는 물리적 자산과 금융자산만 선택할 수 있고 자산의 유효 수명은 고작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에 불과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페라리나 요트를 산다면 아마도 여러분의 자본을 오랫동안 보존하지는 못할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효 수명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정도인 자산을 구매하고 그것을 관리하며 끊임없이 걱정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매일 주식 걱정을 하고 건물 걱정을 하고 사업 걱정을 하고 통화나 채권에 대해서 걱정할까요? 세상에는 이런 걱정들로 가득 찬 거대한 산업이 존재하며 이는 끝없는 투쟁과 같습니다.
This guy Satoshi came along and discovered a, a method to transfer value without a trusted intermediary.
그런데 사토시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신뢰할 수 있는 중개인 없이 가치를 전송할 수 있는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모두가 이 사실을 끊임없이 반복하며 말하죠. 사토시가 사람들 간에 중개인 없이 가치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고안했다는 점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혁명적이고 경제의 근간을 흔드는 아이디어는 바로 신뢰할 수 있는 중개인 없이 가치를 저장하는 방법을 고안했다는 점입니다. 가치를 전송하는 것은 비자나 연방준비제도 송금보다 약간 나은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가치를 저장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이 기술은 사백오십조 달러에 달하는 자본을 위해 가장 유용한 도구로 연간 십조 달러의 가치를 지닙니다. 그것이 바로 사토시가 내놓은 위대한 아이디어이며 아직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아이디어입니다.
Bitcoin represents the transformation of our capital from financial and physical assets to digital.
비트코인은 금융 및 물리적 자산에서 디지털 자산으로 우리의 자본을 전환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창조한 것은 금융 위험도 없고 물리적 위험도 없는 자산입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본이 됩니다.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니라 디지털 자본인 겁니다. 많은 비판론자와 회의론자들은
이건 디지털 화폐인데 작동하지 않을 텐데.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건 잘못된 정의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비트코인은 화폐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본입니다. 자본으로 이해하게 되면 비트코인을 마이애미의 일억 달러짜리 건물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건물을 소유하는 것과 디지털 건물을 소유하는 것의 차이를 생각해 보세요. 만약 세금도 없고 교통 문제도 없고 세입자도 없고 소송도 없으며 문제도 없고 날씨로 인한 피해도 없고 부식도 되지 않는 보이지 않는 불멸의 텔레포트 건물을 소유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는 뉴욕의 일억 달러짜리 건물보다 그런 디지털 건물을 더 갖고 싶을 겁니다. 모스크바의 일억 달러짜리 건물보다는 당연히 더 그렇겠죠. 디지털 자본은 글로벌 자본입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일억 달러를 주고 아프리카, 러시아 또는 중국으로 보낸 뒤에 이 일억 달러로 자산을 사서 삼십 년 동안 보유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아님 같은 금액으로 비트코인을 사보라고 한다면 어느 쪽이 더 나을까요? 일억 달러를 비트코인으로 갖는 것이 훨씬 낫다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비트코인보다 더 나은 무언가를 소유하고 싶어 할 이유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이 관점에서 생각하기 시작하면 비트코인이 글로벌 자본 문제의 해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세계의 모든 자본이 이 네트워크로 흘러들어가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뉴욕이나 마이애미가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케냐의 나이로비 같은 도시가 뉴욕이나 마이애미보다 더 좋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은 논의할 가치조차 없는 문제죠. 그래서 이 개념을 제가 제시한 지도에 대입해보면 비트코인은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게 바로 천년 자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심플하게 영원히 부유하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이런 생각에 기반한 산업 전체가 존재합니다. 어떻게 내 돈을 지킬 수가 있을까? 라는 이 질문에 초점을 맞춘 산업이요. 비트코인은 삼십 년이 아닌 삼만 년의 유효 수명을 가진 디지털 자본입니다. 이 개념은 우리의 시간적 관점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확장시킵니다. 그런데 이 자산의 가치는 무엇으로 뒷받침이 될까요? 사람들은 비트코인의 가치는 아무것도 지지해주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강력한 힘으로 뒷받침이 됩니다. 세계의 모든 것들이 그렇듯 비트코인도 원초적인 힘의 지탱이 됩니다. 디지털 힘, 정치적 힘, 경제적 힘이 바로 그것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공격하기 위해서는 아마존, 애플, 구글, 아님 마이크로소프트보다 더 많은 칠백삼십삼 엑사해시의 연산력이 필요합니다. 이건 어떤 국가라도 이 네트워크를 공격할 수 없을 만큼의 막강한 수준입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디지털 파워의 집약체로 십팔 기가와트 이상의 전력을 소모합니다. 이건 완전 가동 중인 열여덟 개의 핵발전소와 맞먹는 에너지이며 미 해군이 사용하는 전체 전력을 능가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에는 팔천오백억 달러의 실제 자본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자신들의 돈을 맡겼다는 것은 그 팔백오십억 달러를 방어하기 위해 싸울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은 강력한 경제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또한 사억 이천만 명의 암호화폐 지지자들이 존재하며 이들의 영향력은 정치와 선거에서도 이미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억 이천만 명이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암호화폐 네트워크로 암호화폐 네트워크 전체 연산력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비트코인은 이 위 암호화폐보다 백 배 더 강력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두 번째로 좋은 건 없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모든 힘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죠. 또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자면 세계의 모든 스마트 머니는 사이버 공간에서 내 돈을 어떻게 안전하게 보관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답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들은 일만 개의 암호화폐 네트워크, 수천 가지의 다른 투자 아이디어들을 검토한 후에 결국 비트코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로 승리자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 마이클 세일러는 우리들에게 명확히 말해줍니다. 비트코인의 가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확실하게 우리들의 자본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가치 저장 수단에 있다고 말입니다. 또한 이 완벽한 가치 저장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칠백삼십삼 엑사해시의 컴퓨팅 파워, 즉 매초 칠백삼십삼조 곱하기 십억 번의 해시 계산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이는 전 세계의 어떤 단일 슈퍼컴퓨터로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으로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데이터 보안 체계를 수백만 배 능가하는 것입니다.
또한 전 세계 전력 소비량의 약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핀란드나 뉴욕시보다도 많은 십팔 기가와트의 전력을 사용하면서 전 세계에 분산된 강력한 디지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가치 저장 기능을 믿고 자신의 돈을 이곳에 저장하고 이 네트워크를 수호하기 위해서 경제적 정치적 영향력을 적극적으로 행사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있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비트코인은 계속 자세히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점점 더 그 엄청난 구조와 매력을 느끼게 되신다는 겁니다. 자, 점점 깊이 있고 재밌어지고 있는 이번 연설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또 열심히 작업해서 이어지는 삼 부 영상에서 최대한 빨리 뵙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을 리스펙합니다.